주께서 우리를 버리시나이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 한 가지가 우리의 일상생활의 모든 것을 뒤죽박죽 바꾸어 놓아 버렸습니다. 누구든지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나면 다 코로나 바이러스 예외 없이 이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단 신천지 이야기도 합니다. 정말이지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께서 주겠다 약속하신 것은 신천신지이지만 우리는 전혀 다른 종류의 신천지에 살고 있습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에 목사가 성도들에게 교회 오지 마라, 모이지 마라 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죠. 핍박을 받고 체포되고 끌려가면서도 우리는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스스로 모이기를 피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언제 끝날지 기약도 없으니 더 답답해요. 딱 한 주만, 딱 두 주만, 길지만 딱 한 달만 해도 우리가 모르겠지만 이게 정확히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배당을 폐쇄해도 한 달, 두 달, 석 달 언젠가 다시 모이면 다 함께 옛날처럼 모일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모임이 없어진 이후에 다시 모이자면 옛날처럼 모임이 회복되지 않을 것을 저는 걱정합니다. 또 지금처럼 영상으로 예배드리라 했기 때문에 다음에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몸이 아프고 바쁘면 아이고 교회까지 가는 시간 오는 시간 빼서 영상으로 잠깐만 예배드리면 되겠네. 그리고는 그것이 주님 섬기는 것이요, 그것이 주일 성수로, 그것이 신앙생활로 대체될 가능성이 아주 크게 열려버렸습니다. 우리 앞에 닥친 이 현실을 보면서 저는 예전에는 설교를 주로 어떻게 하냐면 성경 본문 열심히 연구하고 또 그 본문의 원래 의미를 설명하고 해석해주고 그리고 끝부분에 현실과 연결된 적용을 잠깐 해주어서 저는 시사적인 설교를 잘 못하는 약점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성경 본문 의미를 자세히 해설하는 자체가 너무 한가롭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현실과 잘 비교되는 비슷한 과거 현실이 있었는가? 이 상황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은 무슨 생각하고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실까? 이것을 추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교회와 대한민국 사회를 볼 때 우리나라와 우리 성도들은 너무 오랫동안 긴장을 늦추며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서 조선시대 말기를 보면 진짜 나라가 암울했어요. 탐관 오리들이 판을 치고 백성의 삶은 내팽개치면서 살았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깽판을 쳤으면 여러 가지 기록을 보니까 일본인들이 쳐들어봤을 때 오히려 환영했고, 이 남쪽에서부터 일본군이 점점 신의주 올라가는데 군사들이 점점 많아졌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일본에서 도운 게 아니라 백성들이 일본군을 오히려 뒤따랐다라는 기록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랬던 일본이지만 그들이 무슨 천사는 아니죠. 한일 합방을 해버렸고 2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일본의 그 잔혹함, 포악함은 모두 치를 떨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겨우 2차 대전이 끝났지요. 미국의 힘으로 우리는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그렇지만 1950년 6월 25일 소련제 탱크를 앞세운 김일성의 침략으로 탄생한 지 2년밖에 안 된 대한민국이 지도에서 사라질 뻔했습니다. 미국이 다시 한번 이 대한민국을 구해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전부 대한민국이 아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살고 있을 것입니다. 한국전쟁, 일명 6.25 동란 이후의 한국교회는 예배드리러 모이면 절반이 울음이었습니다. 찬송하며 울고 기도하며 울고 설교 들으며 또 울었었죠. 그리고 교회에서 기도했습니다. 그걸로 양이 안 차서 기도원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아예 산마다 산꼭대기에는 구국제단이라는 것을 쌓아놓고 거기서 온 산이 쩌렁쩌렁 울리도록 기도했습니다. 산마다 올라가서 죄 없는 나무를 붙들고 얼마나 발광하며 살려달라고 기도했던지 결국에는 나무 뿌리가 뽑혀버리는 현상이 많아서 언제가부터는 산에 철야 기도하러 가자라는 말 대신에 소나무 뽑으러 가자 이렇게 바꾸어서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온몸이 피곤하도록 힘들게 일하면서도 새벽마다 피곤한 몸을 깨워서 나와서 새벽 기도했습니다. 금요일 저녁이면 모여서 토요일 새벽 될 때까지 밤을 새워서 말 그대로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물론 그 어려운 시기에는 기복주의 설교가 인기가 좀 있긴 했어요. 그러면서 교회는 부흥했고 해방 때에 그저 30만 명 정도밖에 안 되던 기독교인이 800만 명이 넘었습니다. 저는 태어나고 보니까 제가 태어난 시기를 베이비붐 세대라 부르더라고요. 10살도 안 된 6살, 7살 때부터 나가서 토끼 풀을 뱉고 9살, 10살 때 나가서 소를 몰고 다니면서 소를 먹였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에는 또래 가운데 많은 대다수가 직업전선에 나가야 했습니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라고 시작하는 국민교육헌장을 달달 외우면서 그런 사명감에 마음을 동여매었기에 지금도 쉬거나 놀면 스스로 죄책감을 느끼는 꼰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훌륭한 목사님도 세우시고 훌륭한 정치 경제 지도자를 세우셔서 교회 부흥과 경제 부흥이 함께 일어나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옛날 부모님들이 단칸방에 8남매 키웠다 하는 이야기는 대체 어느 나라 이야기인지 알 수가 없고, 집집마다 승용차 없는 가정이 거의 없고, 지금은 어린 아이들도 스마트폰 그 비싼 거 하나씩 다 들고 다닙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극도의 풍요를 누리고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자유와 풍요로움이 당연한 것인 줄을 알 뿐 아무도 과분한 복을 누린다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젊은이들은 옛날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는 무슨 역사의 교훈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어릴 때부터 살았던 이야기, 우리 부모님들이 살았던 이야기를 그냥 자기 이야기, 자기 그 얘기 하는 것이지 무슨 과거 역사의 교훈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른들이 옛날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런 처참함이 다시 회복되면, 아니 다시 재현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일제시대 6.25 그런 비참함이 또다시 이 땅에 나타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입니다. 노년 세대는 젊을 때 어릴 때 고생을 하며 살아서 고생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에서도 그냥 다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 자녀들은 가난과 고생이 뭔지를 모르고 그런 개념이 없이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이 나라와 한국교회는 우리 것이 아니고 우리 자녀들의 것입니다. 집을 짓는 것 힘들고 오래 걸리지만 부수는 것 혹은 불타버리는 것은 금세 금세 순간입니다. 나라를 이렇게 세우는 건 더 힘들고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무너지는 것 한순간입니다. 아시아에 약 20개 나라가 있지만 모든 나라가 우리처럼 풍요를 누리고 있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과분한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유례없는 전쟁을 겪고 나서 식민지 지배를 당하고 나서 유례없는 경제 부흥이 일어났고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례없는 교회 부흥을 우리는 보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교회는 더 이상 부흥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기독교는 인기가 없습니다. 지금도 아직도 믿음을 지키는 성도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분들입니다. 이 풍요로운 시대에 성도들은 믿음이 식어버렸습니다. 주일 성수가 너무너무 힘들던 그 시대에는 목숨을 걸고 직장에서 잘릴 각오를 하면서 주일 성수에 목숨을 걸었는데, 이제 신앙생활 자유가 주어지자 주일 성수가 아니라 주일에 1부 예배부터 7부 예배까지 있는 중에 한 번만 나갔다가 예배 참석하고 나오면 그게 신앙생활인 것으로 생각을 바꿔버렸어요. 그리고는 주일 예배 한 번 드리고 가족끼리 모여서 가족 나들이 하는 것이 주일의 모양이 되어버렸습니다.
주중의 모임은 사라져가고 멀쩡한 예배당이 주일 예배 한 번 드리는 것으로 하고 일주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텅텅 비어있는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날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주일 예배조차 목사님 혼자서 예배드리고 성도들은 집에서 스마트폰 중계되는 영상 보는 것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교회 오기 싫었냐? 오지 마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느껴집니다. 구약 성경을 볼 때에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오늘날의 교회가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아시던 대로 400년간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기적적으로 그들을 구출해서 젖과 꿀이라는 가나안 땅에 데려다 놓았더니 금세 수십 년이 안 가서 금세 그들은 우상숭배하고 타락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400년 만에 든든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게 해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의 아들 솔로몬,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가서 그들은 다시 범죄하고 분열되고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나와서 경고의 목소리를 높였어요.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망한다. 이러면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여러 선지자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 예레미야가 있고 이사야가 있습니다. 미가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눈물의 선지자라 부르는 예레미야의 한 글을 읽고 있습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그렇게 외칠 때에 그 외침이 효과가 없는 이유가 백성들이, 왕들이 완악해서 이기도 하지만 더 나쁜 놈들이 있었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있었어요. 괜찮다, 평안하다, 문제없다, 하나님의 복 줄 거다, 이런 거짓말을 할 때에 사람들은요, 바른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 귀에 달콤한, 내 귀에 캔디, 그런 말만 좋아합니다. 백성 앞에 멸망을 경고하는 예레미야는 멸망하라는 악담을 한 것이 아니에요. 멸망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멸망하니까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제발 망하지 말라고 외치는 것이지 외치는 것이 악담이 아니죠. 예레미야서의 주석을 쓴 프레드 우드 목사님은 이 예레미야 14장에다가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을 지났는가. 프레드 우드 목사님과 마찬가지로 이 예레미야의 심정, 저의 심정은 한국 교회가 되돌릴 수 없는 지점에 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지점을 지나가 버릴까봐 매우 걱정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여기서 돌이키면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그대로 두면 끝나버립니다. 예레미야 14장을 보면 그 당시에 큰 가뭄이 왔어요. 가뭄이 오니까 농민들이 한숨을 쉬는 것은 물론이고 당장 마실 물조차 구하지 못해서 당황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3절, 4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산과 들에 사는 모든 짐승들도 물이 없어서 헐떡이고 새끼를 낳았지만 새끼를 돌보지 못해서 버려버리는 들짐승 이야기를 5절, 6절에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뭔가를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7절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재앙이 왔는지 10절에서 대답을 해주셔요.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을 합니다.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 백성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지 말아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에게 어울리는 표현인가요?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에게 이 백성을 위하여 나한테 기도하지 말아라 라고 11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시는 말씀은 그들을 모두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 여러분, 이 칼은 전쟁을 말하죠. 세계 역사상 전쟁이 없는 기간은 너무나 짧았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나라만 생각해도 고려부터 조선까지를 보면 허구한 날 중국이 쳐들어왔습니다. 허구한 날 와서 죽이고 불지르고 빼앗아가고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젊은 사람, 예쁜 처녀, 건강한 청년, 기술자 다 중국이 끌고 갔습니다. 그런가 하면 일본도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약탈을 했습니다. 약탈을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아예 1910년 한일 합방을 해버렸죠. 그리고 6.25 한국전쟁에서 같은 동족 상전의 비극이 벌어져서 150만 명이 죽었고 수많은 사람이 다쳤고 집은 파괴되고 모든 것은 불태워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기근은 뭡니까? 흉년이에요. 왜 흉년이 생기냐? 비가 안 왔어입니다. 비는 강에 흐르는 물 갖다가는 밭에 뿌려서 농사가 되질 않습니다. 물을 뿌리면 흙에 스며든 게 아니라 쭉 흘러가 버려요. 비는 한 방울 한 방울 하늘에서 내려야 채소가 살고 곡식이 살고 먹을 것이 생겨납니다.
칼과 기근보다 더 무서운 것이 뭐냐? 바로 전염병이에요. 전염병. 중세시대의 흑사병, 페스트균에 의한 흑사병으로 얼마나 죽었냐면 전 세계 인구 중에 최소 7,500만 명. 우리나라가 인구가 5천만 명인데 7,500만, 많게는 2억이 죽었다. 근데 왜 이렇게 차이 나냐면 정확한 통계가 없어요. 최소 잡아도 7,500만, 많이 잡으면 2억까지 죽었다고 합니다. 이런 전염병의 공통점은 뭐냐면 당하는 당시에는 원인도 모르고 해결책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겨우 원인을 밝혀내고 해결책, 백신을 찾아내면 그 다음에는 해결이 되는 것 같은데 몇 년이 안 가서 변종 바이러스가 등장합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우한에서 발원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은 사실 사스나 메르스 때와 마찬가지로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코로나라는 말은 라틴 말로 왕관을 뜻합니다. 근데 태양이나 여러 별들의 그 대기가 왕관을 닮았다고 해서 그런 플라스마 대기를 역시 코로나라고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보시겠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현미경을 보니까 둥글게 생겼고 외부의 모양이 이 왕관을 닮았다고 해서 여러분 어떻게 닮았습니까? 안 닮았는데 제가 볼 때는 왕관이 굉장히 억울할 것 같아요. 왕관을 뜻하는 코로나를 저 바이러스에 붙여서 왕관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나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은 예전에 사스나 메르스와 마찬가지의 코로나 바이러스이지만 변이를 일으켜서 사람들이 신종이라 부르고 사스 때나 메르스 때 사용했던 백신이 효과가 없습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에게서 다음 사람으로, 이 사람이 또 다음 사람으로 감염이 될 때마다 1, 2% 정도의 변화, 변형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10명쯤 건너뛰고 나면 10명 전에 첫 번째 그 바이러스와 다른 변종이 만들어져 버려서 첫 번째 사용했던 그 어떤 검사 키트나 혹은 백신이 나오도 그 백신이 이 사람에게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사실 궁금해서 바이러스를 좀 조사해 봤더니 바이러스는 여러분 세균이 아니에요. 세포가 아니에요. 이건 살아있는 생명체를 만나면 그 생명체 안에서 생명활동을 하고 있는 반생물적 존재라고 합니다. 생물과 무생물의 그 경계선쯤에 있는 생명의 가장 가장자리에 있는 반생물적 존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크기가 얼마나 크냐면 박테리아, 세균의 100분의 1 크기라고 해요. 그래서 광학현미경으로는 관측도 안 되고 전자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작은 바이러스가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박쥐에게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박쥐가 몰살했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이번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람에게만 치명적인 전염병을 만들고 있으니까 이거 누가 감당하겠냐. 과학자나 의사들은 자기들이 아는 지식을 총동원하고 장비를 총동원하고 약품을 총동원하고 해서 이 바이러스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이러스 하나를 연구하고 백신을 만드는데 2년, 3년 이렇게 걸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사람은 고통하며 또 죽어갑니다. 그리고 이 백신이 만들어지고 나면 바이러스가 사라졌다 좋아했는데 얼마 후면 변종이 또 등장합니다. 사스가 극복됐는데 메르스가 극복됐는데 이번에 또 변종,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등장해요. 이 바이러스는 핵폭탄처럼 요란한 소리를 내지 않고도 인류를 그저 멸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이러스는 사람들이 완벽하게 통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만 이 바이러스를 완벽히 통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바이러스를 보면서 이 인간은 하나님 앞에 겸비해야 됩니다. 바이러스 앞에 벌벌 떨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두려워 벌벌 떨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는 나 자신과 교회와 이 민족의 죄를 가슴에 품고 부르짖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성경 개역 개정판 기준으로 전염병을 검색했더니 총 45번 전염병이라는 단어가 등장해요. 그 중에 한 번은 이 병균이 아니고 유대인들이 바울이 하도 전도를 하고 다니니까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존재입니다 라고 말할 때 써있기 때문에 그건 병균과 관계없는 것이고, 나머지는 모두 감염 증상을 두고 사용한 단어입니다. 이 전염병이 출애굽기에서 두 번 사용됐는데 그것은 원수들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됐습니다. 사무엘 하와 역대 하에서는 다윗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의 백성과 다윗을 징벌하는 수단으로 5번 사용되었습니다. 단 한 번 누가복음에서는 말세에 이러이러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말할 때 그 중에 한 징조가 전염병인데, 결국 전염병은 하도 세상이 악하고 사람들이 범죄하니까 하나님께서 전염병 갖고 심판할 것이라고 경고하는 말씀에 사용되었습니다. 근데 나머지 45번 중에 33번은 불순종하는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말씀할 때에 사용이 된 것을 봅니다.
예레미야에서 17번 사용됐고 에스겔에서 11번 사용된 이 전염병이라는 단어는 공통된 특징이 있는데, 전염병이라는 단어 앞이나 뒤에 칼과 기근이란 말이 함께 붙어 나오네, 세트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 이 세 단어는 마치 관용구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칼은 현대적으로 말하면 국방의 문제죠. 기근은 경제의 문제입니다. 근데 여러분, 국방이나 경제는 온 국민이 똘똘 뭉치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전염병은 뭉치면 안 됩니다. 흩어져야 돼요. 뭉치면 다 죽습니다. 옛날 바벨탑을 쌓을 때 사람들이 뭉쳐서 협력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도 우리를 어떻게 못하는 그런 탑을 쌓자라고 할 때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게 해서 사람들을 지면에 흩어버리셨는데, 오늘날은 하나님께서 언어가 아닌 바이러스로 사람들을 흩어지게 만들고 교회도 못 모이고 학교에도 못 모이고 이제 회사도 지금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는데, 만약 회사에서 이 일이 막 벌어지면 회사도 못 모일 거예요. 어디에 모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통해서 흩어버리시고 있습니다. 이 전염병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하나님 백성은 전염병, 바이러스를 완벽히 통제할 수 있는 하나님을 주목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33번이나 범죄하고 회개치 않으면, 순종치 않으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내서 멸하실 것이라고 경고하신 그 경고에 주목해야 합니다. 전염병은 의료진이나 정치인들에게 해결하라고 그들에게 맡기고 요구하고 목소리를 뺀다고 그들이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의 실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결국 이 일은 하나님이 해결하셔야 돼요. 성도가 돌이키고 성도가 순종하고 성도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심판이 시작된 이후에라도 돌이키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전염병을 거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5번 서인 중에 3번은 하나님께서 이 전염병 가운데서 성도를 보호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예레미야 14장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 백성을 위해서 이 백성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지 말아라. 나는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 그들이 번제나 소제를 드리는 것을 나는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나는 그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할 것이라고 11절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예레미야는 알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기도 안 할게요 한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레미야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진짜로 이 백성 유다를, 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우리를 도울 자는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19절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언약을 기억해 주십시오. 21절에 말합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언약을 맺었는데 백성은 언약을 파기했지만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이 그 언약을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매달리고 있습니다. 나랑 당신이 약속했지만 내가 약속을 깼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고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서 그 언약을 기억하고 구원해달라고 예레미야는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기도가 바로 이런 기도예요. 예레미야의 기도예요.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을 넘어가 버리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를 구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모여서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는 모여서 해야 되는데 모이지도 못하는 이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고 오늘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성도 보면서 그저 무슨 영화, TV, 드라마 관람하듯이 예배 신앙을 중계를 구경만 하고 있을 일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원래 가정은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말뿐이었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정말 가정이 교회가 되고 가정이 제사장이 될 절호의 기회입니다. 예레미야가 부르짖었듯이 주께서 우리를 버리시나이까, 비록 우리가 범죄했지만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 대한민국 위에, 이 땅 우리 백성들 위에, 우리 한국교회 위에, 그리고 저 북한과 중국과 특별히 우한 지역 위에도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공급하여 주옵소서. 비록 우리가 범죄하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 언약을 우리가 깨뜨렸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니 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을 우리가 지나가 버리지 않도록 붙들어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붙들지 않고서 이걸 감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찬송한 이후에 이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278장 찬송입니다. 찬송한 이후에 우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십시다.